오래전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이야기는 TV에서 정말 많이 나왔던 얘기예요. 실화입니다. 기차 화물칸에 화물을 체크하던 기차 회사 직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직원이 어느 날 냉동칸에 들어가서 짐을 체크하다가 밖으로 나오려고 했는데 문이 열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냉동실에 갇힌 거예요. 근데 밖에 있던 직원들이 퇴근 시간이 돼가지고 안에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고 문을 잠그고 퇴근했습니다. 이 직원이요, 공포에 질려서 비명을 지르고 문을 마구 두들기기 시작합니다. 당시에는 이게 핸드폰이 없던 시절이었기 때문이죠. 직원이 포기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는 이제 곧 얼어 죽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직원이 이제 그 짐을 체크하던 노트를 꺼낸 다음에 마지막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일기 내용은 이랬습니다. 아, 점점 내 몸에 체온이 떨어져 간다. 이제 곧 나는 동상에 걸리게 되고 온몸이 마비될 거야. 그리고 차갑게 굳어져서 죽겠구나. 나는 죽어가고 있어. 얼마 못 돼서 이 직원이 정말로 죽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출근한 직원들이 냉동실을 열었어요. 근데 이제 시체를 발견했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뭐였냐면 그 냉동칸은 고장이 난 상태였습니다. 그 안에 온도가 영상 10도에서 15도였습니다. 가을 날씨였습니다. 추운 곳이 아니었어요. 실제로 이 사람이 죽었대요. 그 안에 갇힌 직원은 그것도 모르고 냉동칸이었기 때문에 추울 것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 생각이 몸을 지배하고 정말로 얼어 죽었습니다. 직원의 부정적인 생각이 온몸을 정말로 동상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두 가지 결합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영혼, 육체. 우리는 영혼과 육체의 결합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게 되면 이 땅의 육체는 썩고 영혼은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육체도 중요하지만 영혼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직원을 보십시오. 영혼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사로잡히니까, 영혼이 죽음으로 사로잡히니까 육체도 죽습니다. 여러분, 영혼이 살면 육체도 살고 영혼이 죽으면 육체도 죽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언 4장 23절입니다. 한번 같이 크게 읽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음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이 마음이 영혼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 왜 마음을 지키고 영혼을 지키라고 하십니까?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과 이 마음에서 우리의 생명이 솟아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무엇보다 지켜야 할 것이 뭐냐면 육체도 지켜야 되지만 제일 지켜내야 할 것이 내 마음을, 내 육체를, 내 영혼을 돌보는 것입니다. 그럼 심방을 하다 보면 놀라운 걸 보게 됩니다. 육체가 아픈 성도님들을 봅니다.
그런데 눈이 살아있어요. 눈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내린 결론이 있어요. 산 사람이다. 정말 영혼이 불타오르고 있어요. 살고 있죠. 근데 어떤 분은 육체가 멀쩡한데 영혼이 많이 상해 있습니다. 말하는데 너무 마음의 상처가 막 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병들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치유가 필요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평안하신가요? 평안하세요? 여러분, 오늘 12 제자를 보시기 바랍니다. 배를 타고 가다가 죽음의 폭풍을 만납니다. 제자들 중에는 어부 출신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베드로를 주축으로 사력을 다해서 이 폭풍과 맞서 싸우기 시작해요. 육체가 망가집니다. 온몸이 젖었어요. 고통이 옵니다. 베드로와 요한, 안드레, 빌립 같은 이 제자들이 비에 젖고 바람과 폭풍에 육체가 완전히 탈진하는 상태에 왔어요. 그런데 동일한 고통을 겪고 계신 분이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너무 태도가 차이가 납니다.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아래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예수님과 12 제자들 모두에게 똑같이 폭풍우가 몰아쳤어요. 배에 예수님도 타고 계셨기 때문에 같이 그 고통을 받아내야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하고 계십니까? 성경이 대놓고 얘기하죠. 주무시는 것도 아니라, 주무셨다가 아니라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라고 합니다. 베개를 왜 기록한 걸까요? 작정하고 잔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오늘은 편안하게 자야겠다 하고 작정하고 그 폭풍우가 몰아치는 배 안에서 주무신 것입니다. 반대로 제자들은요, 잠을 못 자죠. 잠을 못 자요. 여러분, 고통이 오면 사람이 불면증이 와요. 마음이 두렵기 때문이죠. 제자들은 이 배가 침몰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이 폭풍과 마구 맞서 싸우기 시작하죠. 여러분, 제자들은 육체도 고통받고 있었지만 동시에 무엇도 고통받고 있냐면 영혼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똑같이 고통받으시는데, 육체는 고통받으시는데 영혼은 평안하셨습니다. 얼마나 평안하셨는지 주무셨습니다. 여전히 밖에는 죽음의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는데도 코 골고 주무셨어요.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다. 행복해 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두 가지를 오늘 알아보고 싶은데, 인생의 폭풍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첫 번째는 간단해요. 한 따라합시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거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다 믿으시죠? 여러분이라는 인생의 배에 예수님이 타고 계십니다. 여러분, 절대로 예수님 여러분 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폭풍이 몰려와요. 예수님 내 안에 있는데 폭풍이 몰려와요. 그 폭풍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육체는 폭풍과 처절하게 맞서 싸우죠. 제자들처럼. 그리고 육체가 힘드니까 영혼도 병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왜 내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예수님이 두려움에 떨고 있고 염려하고 있고 지친 우리 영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과 딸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네가 탄 이 배는 결코 침몰하지 않아. 얘야, 모든 염려를 내려놔라. 그리고 이 베개 베고 푹 자라. 평안해라. 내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겠다. 내 옆에서 편안하게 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푹 주무세요. 여러분, 염려가 있으면 잠을 못 자요. 그렇죠? 여러분, 십자가에서 살아난 가정이란 유기성 목사님이 쓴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나온 실제 한 어머니의 간증입니다. 1인칭 시점으로 얘기를 할게요. 아이가 백혈병 진단을 받았다. 그날부터 나는 삶의 의미를 상실했다. 아이가 세상을 떠나던 날 나는 괴성을 부르며 몸부림을 치다가 입술이 터지고 온몸에 피멍이 들었다. 그때 들었던 생각이 뭐였냐면 한 줌의 재가 되어서 사랑하는 내 아들 곁에 같이 뿌려지는 것이었다. 그렇게 하룻밤을 보내고 아들이 죽었잖아요. 하룻밤을 보내고 탈진한 날 그날 새벽 아버지가 내 앞에 서 계셨다. 그리고 누워있는 나를 일으키시고 나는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서 친정집에 도착했다. 아버지는 나를 방에 눕히고 잠깐 밖에 나가셨다. 이윽고 아버지는 약사발을 들고 왔다. 보약이다. 너 오면 먹이려고 내가 밤새 다려놨어. 어여 마셔라. 죽은 자식을 가슴에 묻었는데 어찌 보약을 먹으라는지 아버지가 미웠다. 난 약사발을 밀어쳤다. 약사발이 땅바닥에 나뒹굴었다. 아버지가 버럭 역정을 내셨다. 왜 그러는겨? 그대로 써인 대로 읽는 거예요. 저 충청도 사람인데 되게 충청도 분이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는겨? 너도 네 아들 따라 죽일 거요? 니한테 그놈이 그렇게 사랑스러웠던 자식이라 하면 이 애비한테도 네가 그런 자식이요. 이 애비 맘에 그렇게 모르겠어? 했는데 아버지의 목소리가 울먹이면서 얘기했대요. 근데 이 어머니가 이제 쓰신 분이 그 아버지의 말에 눈물을 뚝뚝 떨어뜨렸대요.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아버지의 사랑 안에 편안하게 잠을 잤어요. 그날 밤에. 그날 밤에 잠을 자는 대로 잠결에 아버지가 내 옆에 계셨다. 몸도 가누지 못하는 나를 일으켜서 벽에 기대어 놓고 계속 보약과 밥을 먹였다. 딸의 입술에 밥을 넣어주시면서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셨다.
자식 살리겠다고 얼마나 고생했냐. 얼른 세월이 흘러야 네 마음이 편안해질 텐데. 아버지가 그렇게 나를 일으켜 주셨다. 가장 고통스러울 때 아버지의 품 안에서 나는 살아났다라고 이분이 간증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도 이와 같아요. 세상에서 갈기갈기 찢긴 우리의 영혼, 거센 풍파에 너무 많이 맞아서 지친 우리의 영혼, 하나님 아버지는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보세요. 내 안에 와라. 내 옆에 베개가 있다. 나와 함께 자자. 아무 걱정하지 마. 네가 탄 배는 결코 침몰하지 않는다. 왜? 내가 있으니까. 내가 이 폭풍 속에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여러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기서 말은 못하겠지만 얼마나 힘드세요? 얼마나 폭풍우에 맞으십니까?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쉬기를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특별히 오늘 제가 설교 쓰다가 불면증과 소화불량과 스트레스로 인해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모든 것들이 치유받는 역사가 있기를 믿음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마태복음 12장 28, 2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게 이 말씀이 전도지에 적혀 있어요. 그렇죠? 전도지에 보면 그 교회 밖에 여러 교회를 가면 이 말씀과 뭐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 두 말씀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를 보세요. 정말 교회 오고 예배 드리고 이렇게 하면 마음이 편안한가요? 근데 거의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표정을 보면 다 지쳐있어요. 그 왜 그럴까요? 우리 영혼이 왜 지쳐있고 찌들어 있습니까? 교회 와도 예배 드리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찌들어 있을까요? 왜 이렇게 지쳐 있을까요? 그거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으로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폭풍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앉으시길 믿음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오늘 예수님이 주무셨던 것처럼 예수님 옆에 주무시기 바랍니다. 안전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두 번째 폭풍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보겠습니다. 우리 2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폭풍을 잠재우시는 유일한 분 예수님을 깨우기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요, 광풍이 들어차니까 제가 봤을 땐 베드로가 그렇지 않았을까? 막 폭풍 속에서 베드로가 야! 그래서 이제 폭풍 속에서 야, 예수님 어디 갔냐? 그래서 어? 우리 죽게 되는데 예수님 어디 있어? 했더니 요한이 형! 베드로와 요한이 형 동생 사이거든. 되게 친밀한 사이인데 형 아래서 자고 있어. 뭐? 자고 있다고? 그래서 12명이 뚜루룩 내려가가지고 예수님 멱살은 아니었겠죠. 막 흔들면서 얼마나 예수님 얄미웠겠어요. 자기 이렇게 고통당하는데 예수님 자고 있잖아요.
예수님, 나 죽는 거 안 보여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잠에서 깨가지고요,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 나 왜 깨우냐? 나 자는데 왜 깨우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일어나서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고요하라, 잠잠하라 하고 선포하죠. 그래서 거짓말처럼 폭풍이 쥐죽은 듯이 조용해지기 시작하죠. 근데 여기서 또 혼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제자들도 혼내요. 한번 말씀해 볼게요. 여러분, 거의 마지막 말씀이니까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였느냐 하였느인데 제가 오타를 냈습니다. 예. 예수님이요, 왜 제자들을 혼냈습니까? 여기 혼난 부류가 두 부류예요. 폭풍이 혼났고 제자들이 혼났어요. 제자들은 불쌍하죠. 그렇게 고생했는데 혼납니다. 근데 왜 혼냈냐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혼났어요. 근데 어떤 믿음입니까? 따라하겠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그가 누구이기에. 제자들 안에 믿음이 없어요. 어떤 믿음이 없습니까? 예수님이 이 폭풍을 잠재우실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깨우지 않았습니다. 놀랍죠? 만약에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이 폭풍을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이야 라는 믿음이 있었으면 제자들은 바로 어떻게 했습니까? 폭풍과 싸우지 않고 예수님을 깨우러 내려갔을 것입니다. 이들은 빨리 따라가서 들어가서 예수님을 깨우면서 말했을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만이 이 고통의 파도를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믿습니다. 그럼 이제 예수님 일어나셨겠죠. 맞다. 나만이 이 파도를 잠재울 수 있는 분이다. 나 깨운 거 잘했어 하고 예수님이 나가서 파도를 잠재우셨을 겁니다. 이 예수님을 깨는 행위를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깨울까요? 이 파도를 잠재울 수 있는 분이, 나에게 몰아치고 있는 이 폭풍을 잠재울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깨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요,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예수님, 이 고통의 파도를 잠재울 수 있는 분이 당신이십니다. 그리고 깨워야 돼요. 예수님, 이 폭풍을 잠재워 주세요라고 깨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고통의 폭풍이 왔습니까? 가정에 폭풍이 왔습니까? 직장에 폭풍이 왔습니까? 여러분, 그 폭풍과 싸우지 마세요. 그 폭풍을 잠재우시는 유일한 왕인 예수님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 폭풍을 잠재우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2007년도에 북한을 탈북하신 이 조수아 원장님이란 분이 며칠 전에 새롭게 하소서에 나와서 간증하셨는데, 오랜만에 새롭게 하소서 그 주영훈 씨가 나오는 프로그램인데 아시나요? 모르나요? <laughs> 네, 몰라도 돼요. 네. <laughs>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게 가끔씩 보는데 보다가 눈물 콧물 쏟으면서 봤습니다. 이 조수아 원장님께서 이제 탈출을 했대요. 북한에서 의사였는데 탈출하는 과정에서 친구 4명과 탈출했는데 친구 4명이 다 죽었답니다. 다 죽고 정말 필사적으로 탈출을 해가지고 이제 북한에 가서 숨어가지고 이제 불법 체류 생활을 했대요. 근데 거기서 조선족 전도사님을 만납니다. 되게 만나는 과정도 되게 재밌어요. 조선족 전도사가 자기 전도하려고 하니까 이분이 칼 들고 죽이려고 했대요, 조선족 전도사를. 근데 조선족 전도사님이 예수님을 막 부르더랍니다. 그래서 내가 한 번만 가겠다고 그 교회에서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그런데 다시 북한으로 끌려갔습니다. 끌려가서 정치범 수용소에 가죠. 그래서 정말 죽음의 위기에 몰립니다. 쥐가 막 허벅지를 파먹었대요. 막 사람이 완전히 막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갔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탈출해서 남한으로 왔습니다. 엄청 고생했죠. 남한으로 와서 한 남편을 만나서 결혼합니다. 근데 남편의 사업이 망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표현하냐면 집에 먹을 것이 다 떨어졌대요. 월세도 밀리고 다 떨어졌대요. 그리고 남편은 잠수를 탔답니다. 이분이 너무 막 절박하고 배고프고 하니까 어딜 갔냐면 교회로 갔어요. 그리고 뭘 했을까요? 없는 자의 무기는 기도밖에 없죠. 새벽 기도 때 통곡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이 너무 힘들어요. 집에 먹을 것이 없어요. 그리고 저 북한에서 탈북했는데 왜 이렇게 내 삶에는 고난만 있어요? 하나님, 제발 날 좀 살려주세요라고 기도했어요. 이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극한 상황에 몰리면 하나님밖에 안 나온다고. 하나님밖에 안 나온대요. 근데 이분이 새벽 기도 때 어떤 일을 했냐면, 새벽 기도 때는 거의 대부분 잠잠하게 기도하시잖아요. 근데 이분이 와서 고래고래 소리를 너무 지른 거예요. 근데 맨날 며칠을 이 강대상 앞에서 거의 막 기도 수준이 아니라 거의 절규 수준으로 으아! 아! 뭐 이런 식으로 했대요. 하나님! 뭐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배고파요! 막 이런 식으로 했대요. 제발 저 좀 살려달라고 했는데 교회가 새벽 기도를 못 하더래요. 성도님들이. 어느 정도로 소리쳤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소문이 돌기 시작했대요. 사람들이 수근수근 하더래요. 교회 성도님들이. 왜 탈북자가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교회 예배 다 망치냐고. 저 사람 때문에 나 새벽 기도 못 나가겠다고. 다른 사람 기도도 못하게 하냐고.
근데 그 소문 들었는데 이 자매님이 내 삶의 폭풍을 잠재울 분이 예수님밖에 없으니까 정말 절박하게 불렀대요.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시라고. 그리고 몇 달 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교회 장로님이, 한 장로님이 쌀 한 포대와 두유 한 박스와 토마토와 과일을 잔뜩 사왔대요. 그걸 다 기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심방을 왔대요. 교회 장로님이 돼요. 아버지 뻘 장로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수아야, 조수아 자매인데요. 수아야, 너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들으셨나 봐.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셨어. 하나님이 너의 아빠 하라고 하더라. 우리 수아 한국에 온 지 얼마나 왔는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힘들었어. 이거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으라고 했대요. 많이 먹어. 그리고 아프지 마. 북한에 계신 부모님 이거 알면 얼마나 힘드실까? 하고 이 장로님이 안아줬대요. 이분이 간증하시는데 울면서 그 장로님의 말을 하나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진짜 이 장로님을 통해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들렸대요. 하나님이 진짜 찾아왔어요. 그날부로 집에 먹을 것이 공급이 되기 시작합니다. 재정이 마구 공급이 되기 시작해요. 집 나갔던 남편이 돌아와요. 점점 집이 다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나요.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의 선포했대요. 여기 조수아 자매님은 북한으로 갈 선교사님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쳐주십시오. 우리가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고 공개적으로 세워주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천사들을 보내주셨는지 교회 지나가는 사람마다 다 우리 수아, 우리 수아, 얼마나 내가 도와줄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이 자매님을 마구 세워주셨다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말로 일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깨우니까 어떤 일을 합니까? 폭풍이 점점 정말로 잠잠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폭풍과 싸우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폭풍과 싸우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로 얼른 내려가세요. 깨우세요. 예수님만이 이 폭풍우를 멈출 수 있는 분입니다. 당신 나의 왕입니다. 일어나세요. 그럼 예수님이 그래, 내가 맞다, 내가 너의 왕이다 하고 나가서 여러분의 폭풍우를 잠재우실 줄 믿습니다.